대구로 말할까?
대구로 말할 것 같으면. 안녕하세요, 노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은입니다. 야, 언니, 이제 진짜 가을이 깊어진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야 언니?
<laughs> 어머, 언니님.
한 해를 마무리하는 느낌에 있기도 하고 또 이렇게 코끝이 살짝 시려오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만끽을 못하고 짧게 지나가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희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떠나가는 가을을 이렇게 보낼 수 없다 해서 제대로 단풍 노래를 즐겨볼까 합니다.
그래서 없다. 어. 아, 맞아요.
여러분들이 뭐 알고 계신 곳도 저희가 포인트를 톡톡톡 집어드릴 거고요. 또 몰랐던 곳들도 알려드릴 테니까 어떻게 채널 돌리시면 안 돼요?
음. 음. 아니야. 아니야.
아, 뭐?
한 개 더 남아있어요. 이 단풍놀이도 우리가 알려드리고 그다음에 호호호 아 뜨거워 이렇게 불면서 <laughs> 아직 겨울은 아니지만은 아주 따뜻하게 우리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줄 그런 맛집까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된다, 기대된다.
호호호.
이렇게 막 하면 호빵인 줄 알 거 아니야, 언니.
호호, 뭘까요?
<laughs> 호 아니야? <laughs> 언니 이상해. 언니는 대구의 가을, 단풍하면 어디가 좀 딱 생각나요?
음. 아, 여기죠.
음.
이 양옆으로 이 단풍나무가 탁 물들어 있는 이 팔공산. 팔공로 이 순환도로를 확 달리고 있으면은 마치 내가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고나 해야 할까요?
아, 음. 어, 진짜. 아니, 사실 팔공산은 뭐 단풍 여행으로 너무너무 유명한 곳이에요. 뭐 은행나무도 있고 단풍나무도 있어서 노란 길도 있었다가 빨간 길도 있었다가 진짜 나무 보는 재미가 진짜 쏠쏠한 곳이거든요.
어, 음, 음, 야, 예, 음,
저는 이 팔공산의 단풍을 보러 몇 번 가봤는데 일단 왜 천고마비 하늘이 높은 이 가을에 파란 하늘, 또 노란 은행나무, 또 빨간 단풍나무, 이 조화가 너무 좋더라고.
음, 야, 아. 아니 근데 너무 이게 신비롭지 않아요?
음, 음.
어, 어떻게 누가 물감을 색칠한 게 아닌데 이렇게 예쁜 색깔이 나.
그러니까
너무 이 어메이징한 거지 진짜.
이 언니가 가을을 제일 좋아한다고 하더니 지금 약간 심취했어요, 지금 가을에.
<laughs> 어, 지금.
그러니까 이런 승현이한테 너무 추천해주고 싶은 게 또 팔공산 가면은 케이블카를 탈 수가 있어요.
음. 아.
이 팔공산 단풍을 뭐 드라이브하면서 즐기기에도 너무너무 좋지만 산에 그냥 우리 같은 애들 등산 못 하거든, 언니.
음.
절대 못 올라가, 우리는.
음.
<laughs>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서 내려다보는 그 물든 산의 모습이 너무 예뻐요.
아.
제 사진 너무 예쁘죠?
그렇죠. 음. 이야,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나. 어머, 나 작년에 갔었거든.
어, 혼자 갔나?
재작년에도 갔었거든. 어머, 너무 예쁘죠?
작년에는 둘이었는데 올해는 혼자인가? <laughs>
나가. <laughs> 그리고, 음.
다음으로는 어, 이 달성공원 토성길 있잖아요. 여기는 이 토성의 이 돌담을 탁 보면서 걸기 좋고 한 이십 분만 걸으면 이 둘레길을 다 완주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느리게 좀 걸어보면서 이 돌담길을 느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와. 음.
사실 저는 달성공원이라고 하면은 동물원밖에 생각을 못 했었는데 이런 둘레길이 있으면 아이들이랑 함께 걸으면서 단풍놀이 이십 분 살짝 하고 코끼리도 보고 동물들도 딱 보고 집에 가면 아, 사실 앞에서 군것질 한번 해줘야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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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고 딱 집에 가면은 어, 오늘 단풍놀이 제대로 했다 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또 달성공원, 이 가족 단위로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우리 여기 티브로드 근처죠. 또 이 앞산 자락길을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야, 우리가 참 많이 소개를 했어요, 계절별로. 예.
오, 아니 근데 이 앞산이 은근히 모든 계절을 다 잘 어우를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네.
이 앞산 자락길은 남구 봉덕동 고산골부터 달서구 상인동 달빛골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음.
오, 길대.
아, 어.
이 긴 길을 예쁜 단풍길을 따라서 걸을 수가 있는데 이게 산이지만요.
음.
우리가 생각하는 높은 산이 아니고 경사가 완만하기 때문에 쉽게 쉽게 다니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여기도 진짜 좋은 산책로로도 추천을 합니다.
어, 맞아요. 음. 아.
언니는 이 단풍놀이 하면은 뭐 떠오르는 추억들이 좀 있어요?
네. 봄이나 가을에 소풍을 많이 가잖아요.
음,
그러면 이 산에 <laughs> 뭘 했는지 알아요? 아, 이거 지금 세대 차이 느낄려나? 보물 찾기 놀이를 했단 말이에요. 몰라요?
그런 거 좀 잘 안 해봤는데요.
<laughs> 보물 찾기 놀이 뭐. 아니, 뭐, 너랑 잘.
그 역사책에서 보는 거 아니에요? 보물찾기 놀이?
어머, 친구야!
산중턱에서요? 네?
친구야, 우리 그래봤자 얼마 차이 난다고 이래?
어, 무슨 일이세요?
어?
어, 왜 이러세요?
산에 이제 선생님들이나 이렇게 단체에서 이 종이 같은 걸 이렇게 숨겨놔요. 그 선물 이름을 적어가지고 보물을 찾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가을에 하면 좋은 게 뭐냐면 낙엽들이 좀 살짝 떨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 안에 이렇게 석석석 이렇게 숨겨놓기 좋단 말이에요.
오.
그래서 온갖 낙엽잎들을 다 뒤지고 다니는 거죠.
오.
그러면서 그걸 이렇게 막 손으로 만지면서 교감할 수 있으니까는 가을, 뭐 낙엽잎 이런 거 하면은 딱 그 보물놀이, 보물찾기 노래가 예, 생각이 나요.
음. 보물찾기.
상현 씨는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저는 약간 <laughs> 좀 사진 중독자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항상 뭔가 사진을 찍을 때 찍어래.
아,
자, 내가 하면 딱 바로 찍어래. 하면서 딱 들고 날리고 나서 왜 막 이렇게 돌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어.
되게 하찮게 보고 있는데 <laughs> 그렇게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아, 추억을 거의 이렇게 만드는 스타일이고, 예, 억지 추억을 만드는 느낌이고,
아, 억지 추워. 이래놓고 나중에 단풍 좀, 그냥 나 이거 뿌릴 테니까 한번 찍어봐, 찍어봐.
어, 자, 지금이야, 지금이야, 막.
타이밍 잘 맞춰야 돼. 막 이렇게 한대.
<laughs> 음.
그리고 막 어릴 때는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언니. 단풍이 막 예쁘게 딱 묻은 거 딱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주워가지고 막 코팅해가지고 책갈피로 막 쓰고 이랬잖아요.
아. 그래서 요거 딱 예쁘게 코팅해갖고, 어, 우리 뭐 요즘에는 뭐 공유 오빠 사진은 뭐 이렇게 코팅해서 뭐 이렇게 꽂아놓고 이런 거 모르, 미안합니다.
음. 요즘 애들 코팅 안 해, 언니.
네.
<laughs> 네, 그러자.
옛날에 우리 책받침에 이렇게 좋아하는 연예인 책받침.
책받침 애들 요즘 안 써.
미안합니다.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우리가 단풍놀이에 대한 추억만 얘기해도 할 얘기가 이렇게 많은데 소개해드릴 곳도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음, 맞습니다.
어.
이곳에 가면은요, 또 단풍놀이를 즐기면서 제가 말했던 이 피크닉, 약간 소풍 느낌을 또 함께 느껴볼 수 있어가지고 돗자리 쫙 펴놓고 맛있는 거 도시락 먹고 하기 참 좋은 곳 어디죠?
음. 어. 어디죠? 어디냐면요. 바로 스타디움 서편광장입니다. 이 대구 스타디움이 워낙 뭐 축구장으로 유명한 곳이지만 옆에 공원이 조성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아, 음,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잔디가 마련이 되어 있어가지고 돗자리 딱 깔아놓고 맛있는 거 먹고 또 가면은 이 멍멍이들을 데리고 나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아, 아, 너무 좋아. 음, 아니, 저는 강아지를 산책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있는 게 요즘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맞아, 맞아. 애견인이 너무 많아.
반려동물. 반려동물 거의 뭐 천만 시대 함께 사는 시대인데, 음. 근데 생각보다 제재받는 곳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맞아요. 출입 금지 구역 되게 많아요.
예, 그래가지고 또 강아지들과 함께 뛰어놀고 또 추억을 쌓기에 정말 괜찮은 공간이 아닌가.
맞아, 맞아. 주차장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또 주차가 좋다는 거에서 많은 부모님들이 오케이 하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음.
여름에는 이곳이 또 치맥을 즐기는 곳으로 유명하다면 가을엔 또 단풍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바로 두류공원인데요.
야, 두류공원.
두류공원 그 야당, 가을에는 이제 떨어지는 단풍을 바라보면서 또 피크닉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야,
사실 이 부산 사람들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이 야외 음악당이라는 곳이 언니, 이 모든 썸의 시작인 곳이에요.
온다고. 예. 네. 아, 어제는 이름이 너무 예쁘다고 했어요.
약간 이런 거. 어디가? <laughs> 어디?
두류, 두류공원. 두루베리 뭐, 아, 나.
어? 진짜.
여기가 또 근데 이렇게 또 돗자리 펴놓고 좀 즐기다가 조금 이제 아, 지루하다 싶으면은 이 성당무 두리길에 가갖고 이 주변을 이렇게 쫙 거닐어 보면은 이 또 나무도 보고 약간 물도 보고 사람도 보고 이러면서 거닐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해가 질 때, 그때가 언니 사진 찍기 제일 좋은 시간인 거 알아요?
음. 아.
약간 해가 질 때 그 붉은빛 단풍 밑에서 트렌치 코트 같은 거 딱 입고 찍으면 진짜 사진 너무 예뻐가지고.
어. 아, 뭘 좀 안 해. 야, 아니 그러니까는 우리 또 상현 동생이 사진 많이 찍어봤으니까는 좀 아니 팁을 좀 알려줘봐요. 어?
아니, 저는 약간 트렌치 코트를 입는 게 일단 예쁜 것 같아요.
음.
트렌치를 입고 이게 단풍이 빨갛게 노랗게 막 물들어 있는데 옷을 또 그런 색깔로 또 입으면은 약간 내가 죽든 얘가 죽든 뭐가 죽어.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 제가 초반에도 한번 알려드렸는데 사진은 무조건 발끝입니다.
어. 예.
발끝.
어.
요 발끝을 사진 끝에 맞춰서 이 나무까지 딱 나오게 찍어주면은 아, 이러면 진짜 인생샷.
아.
요거 요거 좋은 정보.
다리가 굉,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일 수 있잖아요.
어, 딱 발끝이 맞춰 이렇게 약간 몸을 약간 뒤로 해야지 발끝이 맞춰지거든요.
예. 아. 어.
이제 우리 엄마 아빠도 핸드폰 주면 발끝 이렇게 하면 오케이 발끝 <laughs> 이렇게 됐어.
어. 어, 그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진짜 잘 찍어 우리 엄마 아빠 이제.
예, 저는 잘 찍지는 못하는데 또 좋은 모델은 많이 된다고 주변에서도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응. 아, 본인이요?
예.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잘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그렇게 말을 해갖고.
아, 나 저거 너무 웃어서 눈물이 자꾸 나 어떡하지? 아, 미치겠다.
아, 좀 그- 아니, 제가 좋은 포즈 몇 개 알려드리려고요.
오, 오.
예. 이 가을에는 사실 이 뭔가 자연을 느끼는 표정, 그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한번 볼게요.
예.
어떻게 하는지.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한번 보자. 어.
자기는 일단은 사진, 예.
팝콘 좀 주세요. <laughs> 아, 네.
사진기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지 마. 살짝 도를게요. 절대 앞모습을 찍으면 안 돼요. 가을에는 앞모습이 아니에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살짝 뒷모습 아니면 옆모습 아니면 사십오 도, 그다음에 한 칠십오 도 정도는 좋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이 포즈 한번 진짜 해보세요.
어떡해.
자연 풍경과 함께 돌아섰는데 잡고 싶은 느낌?
아, 돌아오세요 그냥 언니. 약간 그거 아니야? 설현 입간판 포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에이, 에이, 동생아, 그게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가는 계절 아쉽다. 가지 마. 자, 뭐라고요? 가지 마. 자, 빨리 가자, 이제.
무서워 언니. 저희가 너무 재밌는 정보, 다양한 정보를 드리려다 보니까 굉장히 뭔가 too much가 되어가고 있는데 또 그래도 잊으면 안 되는 곳들 좀 알려드릴게요.
네. 어, 그러게요. 네.
멀리 가기 좀 시간이 없다, 멀리 갈 만큼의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도심 속에서도 단풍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가까운 곳들이 좀 있죠.
음, 다 다 Dongseonglo 근처에 볼 곳들이 되게 많아요.
음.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에 가셔도 되고 이이팔 기념 중앙공원에 가셔도 되고 경상감영공원에 가셔도 단풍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어 있기 때문에 멀리 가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Dongseonglo 근처만 나가셔도 이렇게 단풍을 잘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음. 아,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응.
아, 그리고 또 숨겨진 명소가 한 군데 더 있죠.
어.
이 안심체육공원. 이 그러니까 메타세카이어 길이 쫙 있으면서 이 양옆에 진짜 나무가 진짜 그림처럼 이렇게 서 있는 거 있잖아요.
어, 나 여기 몰랐잖아. 응. 응. 음, 그러니까 이 메타세쿼이아 길이라는 게 사실 저는 뭐 전라도 쪽에 가서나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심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뭐, 예. 어.
그리고 사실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포인트들을 가면은 단풍을 찍는 건지 나를 찍는 건지 뒤에 사람을 찍는 건지 옆에 사람을 찍는 건지 모를 만큼 사람이 많거든요.
예.
근데 사실 여기는 아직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아, 네.
하여튼 오늘 저희가 이렇게 단풍 명소를 소개해드렸잖아요.
네. 음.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포인트들 꼭꼭꼭꼭 잘 집어서 한번 찾아가 보시면 어우, 올가을 단풍놀이 진짜 잘했다.
음.
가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다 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가을을 그냥 이렇게 떠나보내기가 약간 아쉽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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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안 갔는데? 어.
어, 언니 우리 단풍으로 이행시 한번 해볼까?
<laughs> 단풍?
아.
야, 선수치기 단! <laughs>
음, 단풍이 예쁘게 물들었구나.
풍!
풍악을 울려라.
아,
<laughs> 내가 얼마나 열심히 생각했는 줄 알아?
어.
언니 거 한번 들어볼게. 단, 단.
와, 나 진짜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나는 은행인 줄 알았거든, 사실.
아, 그럼 언니는 은행으로 해봐.
예? 아, 그것도 부끄럽다.
언니는 은, 은,
은? 은은하면서도 아름다운 저 바다 같은 은행나무야. 그렇지만 너의 냄새는, 너의 냄새는
행.
<laughs> 빨리 넘어가요. 어머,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거든요?
어, 이거 우리 더 하다가 채널 돌릴 것 같아.
채널 돌리시면 안 돼요. 어, 먹방이 준비됐어요.
그만! 가지 마세요!
언니, 혹시 언니 만두 좋아해요?
음. 아, 만두. 아, 또 이렇게 좀 약간 쌀쌀해질 때 먹으면 너무 좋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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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대구는 또 정말 다양한 종류의 만두, 만두, 만두 유, 유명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대구가 만두가 진짜 유명해요.
나, 음. 음.
굉장히 오래된 가게들이 많거든요.
어, 아니, 그러니까요.
응, 응.
저는 그중에서 요거는 제가 직접 가서 먹어봤었거든요.
어디, 어디?
이 납작한 애 있잖아요.
아, 납작하네, 그 친구.
예. 아니, 이상하게 속은 그냥 텅 비어 있는데 무슨 어디서 그렇게 감칠맛이 도는지 뭐 엄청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언니가 생각하는 그 납작한 그 친구 말고도 대구에는 유명한 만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또 만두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머 어머 내가 아는 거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네.
하고 눈이 반짝 귀를 쫑긋하실 것 같은데 오늘 저희가 그 만두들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어. 네, 직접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음, 어떡해. 어, 내가 말했던 게 눈앞에 짠하고 나타나니까는 어, 진짜 행복해졌어요.
아우, 진짜 침 고인다 언니. 이 종류별로 쫙 놔두니까는 아우, 너무 행복하네요.
야, 아니 이제 하나하나 맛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어, 어떤 거부터 맛을 볼까요, 언니 우리?
아유, 근데 내가 이제 말한 거 먼저 먹어야지. 저는 좋은 거 먼저 합니다. 예.
아우,
<laughs> 야, 이거 납작만두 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와, 납작.
요게 사연이 많더라고, 그죠?
어, 무슨 사연이 있죠, 언니?
요게 말이에요. 바야흐로 때는 육이오 전쟁 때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그때 우리가 식량이, <laughs> 식량이 부족했죠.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보자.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밀가루로.
지금 이렇게 어. 보시다시피 딱히 별로 든 게 없어요. 사실 저도 처음에 대구 와가지고 이 납작만두라는 걸 보고 나서 이게 만두라고?
진짜. 음. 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무슨 맛으로 먹어?
어.
이랬는데 먹고 나서 깜짝 놀랐잖아.
음.
생각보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촉촉하지, 근데?
이게 또 잘 만들어서 그래, 언니.
아, 아, 그건 나도 알아.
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 대구 납작만두가 대구 신미 중에 하나로 꼽힐 만큼 이제 너무나 사랑받는 메뉴잖아요.
음. 아. 예.
사실 떡볶이, 대구도 떡볶이가 워낙 유명한데 그 떡볶이랑 먹어도 맛있고 또 이 유명한 미땡땡의 납작만두는 이렇게 쫄면과 함께 먹으면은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어. 어. 아.
그냥 양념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어, 나 지금 말하면서 침이 고여가지고
어. 아니, 그러니까는 좀 그만 얘기하자. 이게 뭔가,
음?
음.
나 쫄면 싸 먹으려네.
아, 너무 맛있다. 이게 그냥 따지고 보면 그냥 밀가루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오! 음!
약간 기름기 돌면서도 이 찰지면서 그리고 이 간장의 그 감칠맛이 싹 도는 게 맛이 똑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맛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사랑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끝까지 오래오래 인기 있는 곳은 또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
<gasps>
음! 맛있지?
음.
식었는데 이렇게 맛있어, 이게?
그러니까.
와.
사실 식었는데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건데.
음, 음, 음.
음.
단맛이 많이 나게 양념을 하는 집이 있는데 여기는 뭔가 칼칼하고 깔끔하게 요 기름이 들어간 납작만두랑 잘 어울리게끔 양념을 해갖고 꼭 같이 먹어야 되겠네요.
음. 어, 이 집 잘하네. 음. 아, 이 집 잘한다. 음. 그리고 이 집이 또 이렇게 오래된 줄 몰랐어. 우리 엄마랑 생년이 똑같더라고요.
음.
<laughs> 우리 엄마 친구들하고 육십삼 년도부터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엄마 미안해.
엄마 원하지도 않는데 엄마 나이 이제 오픈한 거야? <laughs>
<laughs> 근데 언니, 우리가 아직 먹을 만두가 많아.
인정 좀, 응. 어, 진정해야 돼. 어, 진정해야 돼.
먹을 만두가 진정해야 돼.
어, 어, 진정해야 돼.
진정해야 돼.
어, 음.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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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그 다음 곳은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음. 네.
여기를 사실 저는 예전 남자친구랑 술을 한잔 하러 가서 맛봤던 곳이에요.
아, 어. <laughs> 갑자기? 어.
아니, 그 친구가 만두 매니아였거든. 그래서 나한테 여기를 알려줬어.
음. 야.
그래서 화교분이 직접 만두를 만들어주는 곳이라서 맛이 좀 더 좋다.
어? 오! 와.
그러니까 약간 그 진짜, 진짜 배기의 맛이 있다라는 말을 듣고 갔었거든요.
네. 응. 응.
근데 진짜 갓 튀겨낸 군만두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어.
그래서 그 다음에 포장해 갈 때도 포장해서 차까지 가는 길에 막 못 참고 막 길에서 막 뜯어먹고 진짜 그랬거든.
어머.
이 집이 영생땡이 진짜 저는 군만두가 너무 맛있다고 생각을 하는 곳이에요.
아, 아니 잠깐만, 여기는 근데 그 중화요리집 아니에요? 중화요리집?
어, 맞아요. 중국집인데 만두가 훨씬 더 유명한 곳이거든요.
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주객이 전도됐네요.
와, 어.
일반 중화요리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짬뽕이나 짜장면, 탕수육 이런 걸 먹으러 가지만, 그렇죠.
약간 서비스로 만두 주고 이러잖아.
여기는 이제 만두, 군만두나 이 물만두를 먹으러 간다.
어, 이게 여기도 사십 년 내공이라 가지고 이게 막 맛이 보통이 아니에요.
요거잖아요. 아니 무슨 대구는 뭐만 하면 몇십 년이요?
아, 우리가 전통이 있는 곳이요.
아유, 아,
이제 좀 먹을게요. 아,
음,
음, 음.
좀 다르네.
여기는 보면 알겠지만 언니 당면이 없어.
음.
원래 만두 하면 다 당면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당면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담백한 맛이 깊네요. 그러니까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깊어가지고.
아, 나 맥주 먹고 싶. 음.
어머.
또 배치하면 안 돼요. 또 다른 거 소개해줘요.
아, 맞네, 맞네, 맞네.
음.
아, 또 다음으로 넘어가야죠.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와, 여기도 보니까는 진짜 오래됐더라고요.
음. 어.
삼 대째 걸쳐서 사십 년 전통.
일단 기본 사십 년이에요. 진짜 어마어마하다, 사실.
그러니까 아무나 나 만두 좀 빚었어.
음.
그럼 언제부터 빚었는데 우리는 육이오 때. 뭐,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약간 육이, 아, 네.
<laughs> 칠십사 년도에 이 달성초 앞에서 열다섯 평 아주 작은 규모로 시작을 해갖고 지금 현재는 이 체인, 그러니까 가맹점까지 둔 그런 가게가 됐다고 하죠.
와. 음. 음. 어. 음.
자, 어딨죠? 요거죠.
와.
이게 뭔가 속이 아주 피를 이렇게 빚어낸 게 이게 진짜 비법인 거지.
음. 오, 얇아. 엄청. 어, 근데 저 되게 특이하다. 만두가 끝이 이렇게 안 붙어 있고 이렇게 열려 있어요.
음, 근데
오픈 만두. 오픈 키친 말고 오픈 만두.
<laughs> 이 약 물었어, 언니.
이게 진짜 기술인 것 같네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겉이 완전 속이 다 비치게 이 피를 만든 것도 기술이고 또 여기 끝에가 안 붙어 있는데 지금 이게 밖으로 안 빠져나오고 딱 이렇게 삶아진 거.
음. 진짜 얇다. 음. 오, 오. 근데 또 부족하게 채워져 있지도 않거든요. 손은 어느 정도 꽉 차 있는데도 이 끝에를 잘, 잘 만들었나 봐.
그러니까 어, 뭔가 속이 비치는 게 그냥 나처럼 투명한 아이구나.
어떻게 만두를 자기한테 대입을 시켰어요.
응, 응, 응.
아니, 제가 이상한 건가요? 이 언니가 이상한 건가요?
다 내가 소화할 수 있어.
음!
응.
어, 아니, 어떻게 만두가 다 맛있는데 다 맛이 달라.
진짜.
음!
속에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어요?
근데 진짜 부드럽고 진짜 이런 기본 만두뿐만 아니라 뭐 새우가 들어간 새우 만두도 있고 여섯 가지 종류의 다양한 만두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또 갖가지 맛을 또 다 즐겨봐야 되겠는데요?
음. 음, 우리는 너무 기본 만두만 먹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근데 모든 건 다 기본을 먹어보면 그 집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 수 있거든.
음, 그치. 맞아.
근데 그 영땡집이랑 조금 이제 속이 다른 게, 아까 영땡집 같은 경우는 속이 정말 약간 고기에, 고기 소 같은, 커요.
음, 음. 진짜 고기 진짜 많이 들어있어. 음, 음.
근데 씹히는 맛이 있어. 근데 여기는 보니까 고기를 많이 갈았어.
되게 막 잘게, 어, 되게 잘게.
음. 그래서 진짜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어르신들, 좀 치아 불편하신 어르신들, 그리고 또 우리 애기들, 음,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애기들도. 이렇게 또 좋아하니까 내가 좀 마지막 집을 내가 또 소개해줄게.
음.
이거 이 언니 좋아한다. 이거 이 언니 무조건 좋아해. 자, 이거 언니 다음 거에는 또 뭔가 하나 더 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 있어? 음.
짜라란. 바로 태땡만두입니다. 태땡만두. 이 태땡만두는 이 탕수만두의 성지로 불리는 곳이거든요.
아,
근데 이 탕수육 소스를 따로 줘요.
야.
사실 원래 뭐 어디 가면은 부먹, 찍먹 막 이것 때문에 진짜 많이 싸우잖아요.
음.
여기는 원래 모든 게 부먹으로 나오는 곳인데 포장을 할 때 이게 또 부먹으로 나오면은 애가 눅눅해지잖아, 언니.
아.
아, 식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음. 아유, 죄송해요. 아유, 아유, 예.
네. 먹으세요, 언니. 얼마나 맛있으면 이렇게 먹겠어, 우리 언니 일하는데.
음, 음, 음. 음, 음. 어우, 너무 맛있어요.
어머, 그럼, 그럼.
음, 어떡해. 음.
여기 탕수육 소스를 따로 챙겨준 거를 한번 이렇게 딱 부어볼게요.
음.
우!
아유, 아우 먼저인데. 그러니까는 근데 이 집이 또 부먹을 원래 원칙으로 하기 때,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살짝 좀 담가놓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왜냐면은 나 원칙대로 먹는 거 좋아해요. 여기는 만두가 일단 보니까 이렇게 복주머니.
오. 복주머니가 통했다. 근데 언니, 이 집이 대구 최초의 만두집이에요. 이게 진짜 제일 오래됐어.
오.
사십 년 넘었지, 이미. 이게 지금 현 주인장의 아버지께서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오십팔 년도에 대구 최초의 만두집인 해땡만두를 창업을 했어요.
아. 아. 와.
근데 지금 이름인 이 태땡만두로 다시 재창업을 했고 오천 원 정도의 저렴한 가격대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서 예나 지금이나 진짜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가게입니다.
와. 음. 오. 그러니까 이 정도가 지금 오천, 그러니까 이 정도 가격이 아니라
우리 거 다 합쳐서, 우리 거 합쳐서.
음, 아, 맛있어.
좀 어떻게 좀 촉촉하게 좀 물들었어요?
음, 음. 그리고 사실 저는 이 탕수육 소스 안에 들어있는 채소들 좋아하거든요.
음, 음.
양파나 막 파인애플 이런 거 좋아하는데 또 오이 이런 것도 같이 위에 딱 얹어서 먹어줘야 돼요.
근데 나는 이걸 먹으면서 막 우리가 행운을 지금 누리고 있잖아요.
음, 음,
납작만두 먹고 또 군만두도 먹고 물만두도 먹고 탕수만두.
음. 탕수육만두도 먹고
코스 요리로도 괜찮네. 만두 코스.
만두 코스?
음.
사실 진짜 다 가격대가 저렴해서 실제로 그냥 다들 뭐 친구들 만나고 가족들 만나서 모여 드실 때 이 집에서 너 사와?
음.
어, 난 요거 사갈게. 난 요거 사갈게. 갖고 와서 그냥 이렇게 같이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은 생각이다.
일단 만두는 저렴하니까. 언니 뭐가 제일 맛있어?
음. 아유, 자꾸 나는 이게 손이 간다.
어, 언니 미다.
어?
근데 이게 사실 <laughs>
어? <laughs> 응?
근데 이게 사실 만두만 먹으면 심심할 수 있는데 쫄면이 진짜 하드 캐리 했어요.
음, 음, 음.
진짜 같이 먹어야 돼.
근데 저는 솔직히 이것도 좀, 그러니까 납작만두는 여전히 맛있다.
응. 응.
그러면은 이 군만두는,
어, 이거 물만두인데요?
아,
<laughs> 선생님, 맥주 하나 갖다 드려요?
네. 자, 그럼 동생은 어떤 게 좋나요?
아, 언니는 아우, 저는 언니랑 완전 반대예요. 이 나머지 두 개가 박빙이거든요.
음.
탕수육 새콤달콤한 소스가 또 되게 마음에 들고 사실 이 집 가면 언니 이 집도 쫄면이 있어. 태땡만두도 쫄면이 있어.
음.
그래가지고 제가 가면 시켜 먹는 게 쫄면이랑 탕수만두거든요. 그것도 같이 먹으면 맛있거든.
음.
왜 이거는 쫄면 안 줬어요? 아, 근데 나는 이 집.
아, 추억이 담긴 거.
와. 아니, 추억 때문 아니야. 그치?
보고 계시나요, 그분? 이 만두 함께 하신 분. 못 잊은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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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근데 저는 언니가 아까도 말했지만 고기가 이렇게 잘게 다져져 있는 만두들은 굉장히 많은데 고기가 큼직큼직해요.
음, 음.
그래서 이 씹는 식감이 좋아요. 나중에 거기서 이거랑 맥주 한잔 딱 하면 얼마나 와.
어. 나중에 거기서 그분이랑 다시 만나고 싶대요.
아, 왜?
다시 만나고 싶대요.
아, 왜? 내 입에 넣었다 뱉었다 지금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보고 있니? <laughs> 보고 있니? 사실 이 네 가지 종류 다 뭔가 이 대구를 대표할 만한 그런 만두여갖고 취향대로 또 입맛 따라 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이제 마무리하고 저희 좀 먹어야 되니까는 그만 먹어라. <laughs> 동생아, 어?
자, 오늘 이렇게 배부르게 다양한 만두도 맛보고 이렇게 가을 단풍을 즐길 수 있는 단풍 명소들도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아, <laughs>
언니, 그러면서 느꼈잖아.
네. 어, 뭘 느꼈을까?
이 두 개를 합치면 되겠다.
야, 진짜 이게 대단한 코스가 되는 거죠.
어, 어,
저희가 알려드린 이 hot place에서 저, 저희가 알려드린 이 만두집들의 만두를 사갖고 딱 만나는 거예요.
응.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소풍을 하는 거죠. 야,
내 친구들한테 연락을 해야겠어. 야, 너 거기 가서 이거 사와. 너는 이거 사오고 나 이거 사갈게.
음. <laughs>
해가지고 어디 딱 피크닉 즐길 수 있는 단풍 명소 가갖고 돗자리 착 깔아놓고 탁 누워가지고 맥주 한, 탁, 한 개씩 딱 하면서 어, 나 누가 맥주 매니아인 줄 알겠다, 그치?
아, <laughs> 아니, 그는, 아니, 그러니까는, 어?
왜 이러지, 내가 아닌데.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주정뱅이네.
솔직하고 담백한 대구 이야기.
사이다처럼 톡 쏘는 대구 이야기. 대구로 말할 것 같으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대구로 말할 것.
안녕.
말하지면.